오늘은 다윗의 언약궤 안치 성공, 다윗의 언약궤 안치 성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에, 요 앞에 앞에서 어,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모셔서 안치하려다가 실패했죠. 그런데 삼 개월 후에 다시 언약궤 안치에 성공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본문 말씀이 이 연대기 성경이 이 사무엘하 육 장이 막 띄엄띄엄 나오게 되는데, 그 이유는 역대상 십오 장에도 요 내용이 같이 나와요. 근데 역대상 십오 장에는 또 요 사무엘 하에 없는 내용들을 더 보충해가지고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 말씀을 이렇게 섞을 수밖에 없어요. 내용 순서대로. 그래서 그런데 전체 스토리는 이 사무엘하 육 장이 제대로 스토리가 돼 있고, 역대상은 그 중간중간 더 자세한 내용이 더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시간이 있을 때 쭉 같이 읽어보시면 연대기 성경으로 사무엘하 육 장과 역대상 십오 장을 같이 쭉 순서대로 읽으면 훨씬 이해가 잘 돼요. 그런데 <clears throat> 그 앞에 또 사무엘하 이십이 장이나 또 시편 내용은 그는 이제 전승을 하고 전쟁에서 이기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주신 모든 은혜를 다 깨닫고 감사하는 내용이고, 이것은 이제 언약궤를 모시는 이제 새로운 삼 개월 후의 사건이 지금 나오고 있고, 그것이 지금 이렇게 두 가지 말씀이 섞여 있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제 역대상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구 절 끝까지가 이제 같이 포함되어 있다는 걸 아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언약궤를 모시게 된 중요한 원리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 다윗의 마음속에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깨닫게 돼요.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하나님을 모신 마음이에요. 언약궤는 하나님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거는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신 거거든요. <clears throat> 어떻게 모셔야 되느냐? 앞에서는 어떻게 해서 실패하고 지금은 어떻게 성공했느냐? 그걸 잘 깨달아야 돼요. 첫째, 십이 절 상반절에 보면 사모하는 마음.
다윗이 언약궤를 모시려다가 실패하고 이 보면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의 집에다가 임시로 이제 놔뒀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 그 소문이 들렸어요. 어떻게? 그 집이 언약궤를 모시고 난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그의 집도 복을 받고 그의 모든 소유도 복을 받았다. 이런 소문이 들렸어요. 예, 그건 사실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마음을 먹으시면 언약궤를 모신 집이 예, 막 저주도 받았다가 또 이렇게 축복을 하고 싶으실 때는 그 집이 막 복을 받아요. 그래서 블레셋에 넘어가 있을 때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들 우상 전에다가 언약궤를 놔뒀는데 그 우상들이 다 파괴되고 막 그것이 아주 뭐 독종이 일어나고 그냥 쑥대밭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화가 나셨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모시고 싶어 하다가 실패를 하고 할 수 없이 오벳 에돔 집에다가 삼 개월을 임시로 놔뒀을 때는 다윗의 그 마음을 알고 하나님이 오벳 에돔의 집에 복을 내리신 거예요. 그건 사실 다윗이 받아야 될 복인데 한번 실패하는 바람에 엉뚱한 집에 복이 내려간 거예요. 그럼 하나님 뭐 때문에 복을 주셨냐? 사모하는 마음 때문에. 이미 다윗이 하나님을 모시고 싶어하는 그 사모하는 마음을 지금까지 품고 있었는데 이렇게 다윗의 귀에 다시 그게 들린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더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겠어요. 그래서 결국 두 번째 다시 시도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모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하는 마음이 어느 정도만 있었으면 안 했을 거예요. 너무너무 사모하는 마음이 컸기 때문에 실패를 다시 또 재기해서 성공을 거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비결이. 신앙생활하다가 조금 시험도 받을 수 있고 마음이 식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도 생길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아유, 신앙생활 해봐야 별거 없구나, 나 하나님 그동안 믿었는데 실망했다. 자기 생각으로 정리를 해버리고 마음을 닫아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 마음 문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자기가 잘못 신앙생활 해놓고 주체가 자기가 돼가지고 마음 문을 또 자기가 닫아요. 하나님이 아무리 복 주려고 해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려면 시험을 주시든 실패를 하게 하시든 어떤 나쁜 일이 있든 <clears throat> 그런 거를 뛰어넘어야 돼요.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까지는 포기하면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렇게 시련 속에서도 실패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 사모하니까 하나님이 결국 다윗에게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예루살렘에다 모셨고 그래서 다윗이 복을 받았잖아요. 이처럼 다윗이 그 소문을 듣고는 큰 마음이 불타서 사모하는 마음이 불타니까 결국 모셔서 승리했다는 거예요. 두 번째, 십이 절 하반절부터 이제 십오 절까지 보면 뭘 알 수가 있느냐? 순종하는 마음을 알 수가 있어요. 다윗이 일 차 언약궤 안치에서 실패한 이유가 뭐냐? 제대로 순종을 안 한 거예요. 그냥 마음만 사모하고 뜨거웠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대로 순종 안 하니까 복이 안 된 겁니다. 길을 제대로 열어놔야지 그 길에서 하나님과 교제가 되고 하나님이 복도 주는 거지. 길이 제대로 안 열려 있는데 사모하는 마음만 가지고 되냐고요. 통로를 제대로 만들어 길을 닦아놔야지. 그게 뭐냐면 바로 언약궤는 반드시 사람이 매야 돼요. 아무리 좋은 수레를 마련해 놓고 거기다가 모셨다 할지라도 그거는 하나님 법이 아니에요. 헌신한 레위인들이 직접 언약궤를 자기들이 만져도 안 되고 어깨로 메고 오도록 법이 되어 있어요. 신명기 십 장 팔 절에도 민수기 사 장 십오 절에도 칠 장 구 절에도 여기 본문 역대상 십오 장 이 절에 분명히 다윗이 그걸 깨달았어요. 언약궤를 메고 와야 된다. 우리가 전에는 그렇게를 안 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다. 이렇게 다윗이 그 삼 개월 사이에 깨달은 거예요. 아, 왜 실패했느냐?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구나. 우리 생각대로 했구나. 그걸 고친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제대로 언약궤가 예루살렘에 오게 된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다가 뭐가 안 풀리거든 말씀으로 들어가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 뜻대로 하지 않은 게 있는가. 통로가 닫혀 있는데 아무리 복 주고 싶어도 아무리 사모해도 그게 교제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모하는 마음은 사모하는 마음대로, 말씀의 법은 말씀의 법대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걸 깨닫고 그대로 순종해요. 그래서 모든 레위인들을 다 불러놓고 설명해서 그들로 하여금 언약궤를 매게 하고, 그리고 다윗도 모든 지도자 장로들도 군대의 천부장급 지도자들도 다 그 뒤를 따른 거예요. 하나님을 앞장 세우고 왕부터 모두가 다 그 뒤를 따라간 거예요. 질서 있게 레위인들이 앞장서서 언약궤를 모시게 했고, 그러니까 제 아무리 다윗이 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다윗은 레위인보다 뒤에 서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레위인을 쓰시게 되는데 거기에 뭘 따질 게 있어요? 자기가 아무리 왕이라도, 아무리 장로라도, 아무리 천부장이라도 그건 다 우선순위가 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이 택한 종들이 앞에서 메고 가라고 그럴 때 메고 가는 것이 그게 순종이지. 이 하나님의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헌신의 원리를 잘 알아야 돼요. 세 번째, 십육 절부터 이제 이십삼 절까지 보면 <clears throat> 기뻐하는 마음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윗은 막 하나님을 모시는 마음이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자기의 이성을 잃어버릴 정도였어요. 그래서 막 춤을 추면서 오다 보니까 그냥 바지가 흘러내린 거예요. 그 정도로 그의 영이 하나님의 성령과 아주 일치가 된 거예요. 잠시 그냥 사람의 정신을 잃어버릴 정도로 그렇게 영성으로 충만해진 거예요. 하나님께 완전히 사로잡힌 거예요. 그렇게 기쁘게 왔는데 미갈이라는 그 아내가 창문에서 내려다보니까 다윗이 그냥 너무 엉망이거든요. 막 창피한 걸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업신여겼다 그랬어요. 그리고 집에 들어오니까 여기 십칠 장 십칠 절부터 뭐라고 그랬어요? 막 비난을 했어요. 응? 당신은 저 하찮은 계집종들 앞에서 그 무슨 추태를 벌이고 있느냐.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대답해요? 나는 이보다도 더 천한 일을 하나님 앞에 할지라도 나는 그렇게 하고 싶다. 그리고 당신은 나를 계집종 앞에서 이렇게 추한 짓을 했다고 하지만 그들은 제대로 안다면 계집종, 계집종들도 나를 높일 거다. 왜냐하면 그들도 같이 하나님 앞에 성령으로 충만할 거니까 바로 당신이 잘못된 거다라고 미갈을 다시 거꾸로 얘기해요.
근데 중요한 게 이십삼 절이에요. 뭐라고 했냐면 미갈이 평생 아기를 못 낳대. 이게 해석이 두 가지가 있어요. 다윗이 더 이상 미갈을 보지 않았다는 뜻도 되고 하나님도 그에게 복을 막았다는 뜻도 되는 거예요. 어떻든 그가 평생 애를 못 낳았어요. 그 말은 아주 중요한 거 아니에요. 다윗은 지금 복을 받는데 지금 미갈은 그 복받, 복받을 일을 오히려 나쁜 것으로 여기니까 그 여자에게는 복이 끝나버렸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다윗은 제대로 알고 기뻐하고 누리는데 이 은혜를 못 받은 여자가 옆에서 방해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끊는 것이다 하는 걸 우리 깨달아야 돼요. 다윗에게 버림을 받든지 하나님의 버림을 받든지 아무튼 미갈은 버림을 받아요. <clears throat> 여자의 사명으로, 아내의 사명으로 끝나버렸어요. 이걸 아주 깊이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인간적인 일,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그 인간적으로 판단하고 그것을 책망하거나 이렇게 협조하지 않으면 오히려 복이 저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하려면 제대로 하고 안 하려면 그만둬야지 괜히 옆에서 방해하면 더 저주가 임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느냐, 이 세 가지 중요한 거예요. 항상 하나님 중심으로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는 순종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너무너무 기뻐하고 그걸 축복을 받고 싶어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윗처럼 쓰신다는 거 깨닫고 그렇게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